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
안녕하세요. 슈르의 평생투자 슈르입니다. 오늘은 짧게 가겠습니다. 일단 계좌 공개 먼저 할게요. 백십육 주차 계좌 먼저 보겠습니다. 한국 주식은 지금까지 육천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팔천칠백육십만 원 정도 되고요. 뭐 코스피 지수가 이번 주에 괜찮았고요. 제 계좌는 더 많이 괜찮았습니다. 엘지 우선주가 그 엘지전자 무슨 이슈 때문에 급등을 해서 팔았다가 다시 좀 내려와서 한 백오십만 원치 정도만 일단 샀고요. 삼성전자도 제법 올랐죠. 이제 그 상속세 산정일이 끝나서 화요일인가 끝나서 또 좀 상승을 한 것 같아요. 이번에는 진짜 삼성전자 우선주 백 퍼센트 넘는 수익률을 달성했습니다. 저번에는 뭐 구십이 퍼센트 정도였는데 그냥 배당금 쳐서 백 퍼센트라고 했는데 이번에는 뭐 배당금 빼고도 진짜로 백 퍼센트 넘는 수익률이 달성되었네요. 그리고 이번 주에 또 씨제이, 음, 지주회사 씨제이가 좀 올라줘가지고 전체 계좌가 좀 괜찮았던 것 같아요. 네, 그 다음에 해외 주식 계좌를 확인해야 되는데 이게 뭐 계속 에러가 나가지고 케이비증권 아무리 눌러도 끝이 없어요. <laughs> 뭐 강제 종료를 해도 종료도 안 되고 어쨌든 그래서, 어, 인터넷으로 확인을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팔십삼만 원 정도 되고요. 지난주보다 좀 올랐죠. 뭐 환율도 좀 올라간 것 같고 뭐 가지고 있는 거는 뭐 리얼티 인컴, 뭐 이건 채권이고 그 다음에 전세계 주식에 투자하는 브이티 그리고 브이더블유, 브이오오 이런 식으로 가지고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자산 배분 계좌. 이번 주에 진짜 오랜만에 rebalancing을 했죠. 이게 밤 늦게 거래를 해야 돼서 이번 주에 뭐 좀 깬 김에, 새벽에 깬 김에 rebalancing을 한번 했습니다. 지금까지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팔백구십삼만 원 정도 됩니다. 지난주보다는 좀 올랐죠. 네, 엑셀로 한번 보겠습니다. 한국 주식, 해외 주식, 자산 배분 계좌 합계입니다. 이천십팔 년 시월부터 투자를 시작해서 현재 백십육 주차까지 왔고요. 한국 주식 지금까지 육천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팔천칠백육십만 이천삼백십삼 원, 해외 주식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천팔십삼만 육백구십칠 원, 자산배분 계좌 팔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팔백구십삼만 오천칠백삼십사 원, 합계는 칠천칠백만 원 투자해서 현재 일억 칠백삼십육만 팔천칠백사십사 원입니다. 지난주보다 거의 한 삼백사십만 원 가까이 올랐습니다. 많이 올랐죠? 그래프를 보시면 이렇게 쭉 많이 좀 올라갔네요. 아까 보신 대로 삼성전자 우선주의 수익률이 드디어 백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. 뭐 보통주도 그 삼성전자 우선주를 팔고 새로 사서 그런 거지 원래는 한 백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고요. 어쨌든 백 퍼센트를 달성했는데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런 질문 많이 하죠. 어떤 종목을 샀을 때 뭐 목표 수익률을 얼마로 잡아야 됩니까? 뭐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 오르면 팔아야 되나요? 뭐 이런 얘기도 많이 하시고, 그 다음에 반대로 뭐 손절은 언제 해야 되나요? 뭐 이십 퍼센트 내리면 해야 되나요? 십 퍼센트 내리면 해야 되나요? 뭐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죠. 거기에 대한 제 대답은 뭐 시청자분들이라면, 구독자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죠.
결국은 기업의 가치에 대비해서 봐야 된다는 거죠. 주식이 아무리 많이 올랐더라도 그 기업의 가치에 비해서 싸다면 충분히 더 매수를 해도 되고 계속 팔지 않고 있어도 되는 거고, 어, 기업의 가치에 비해서 비싸다면 좀 많이 내렸더라도, 내가 산 가격보다 많이 내렸더라도 과감하게 팔아야 되겠죠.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일단 뭐 제가 산 시점보다 거의 두 배가 올랐지만, 물론 평균적으로 산 시점보다 두 배가 올랐지만 뭐 아직까지도 그 기업의 가치에 비해서는 어느 정도는 싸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, 물론 그 차이가 많이 줄어들긴 했죠. 그래서 제가 뭐 조금씩 팔긴 했잖아요, 삼성전자를. 어쨌든 아직까지는 싸기 때문에 뭐 충분히 들고 갈만하다고 보고 있고요. 뭐 좀 더 비싸지거나 이러면 조금씩 더 팔기도 하겠죠. 예, 뭐 손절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기업의 가치가 뭐 그대로인데 그냥 주가만 일시적으로 내려간다 이러면은 당연히 더 사야 되는 거죠. 더 팔아야 되는 게 아니고, 가격은 싸면 싸질수록 좋은 건데 그거를 내려갔다는 이유만으로 판다는 건 도저히 예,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 아, 물론 가치를 보지 않고 투자하는 뭐 차트 투자자분들이나 그런 분들에게는 뭐 그런 기준이 있을 수도 있는데, 기업의 가치를 보고 투자한다면 예, 기업이 내려간다고 해서 팔아서는 안 되겠죠. 내려가면 왠지 가치도 떨어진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 것 같아요. 올라가면은 가치도 뭔가 올라가는 것 같고, 그런데 그게 절대 아니라는 거죠. 단기적으로 주식시장은 뭐 여러 가지 뭐 심리적인 요인이나 뭐 거시경제 요인 이런 걸로 인해서 뭐 아무런 가치와 상관없이 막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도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가격이 내려간다고 가치가 내려가는 것처럼 생각되지만 그렇지는 않다는 거, 예, 꼭 기억을 하시고 제대로 된 그 가치를 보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목요일에 했던 방송에서 제가 애들이 세 명이라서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려면 돈을 많이 벌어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, 예, 제가 사-, 잘못 생각을 했네요. 크리스마스 선물은 산타 할아버지가 주는 건데 제가 돈을 벌 필요는 없죠. 듣고 있지 얘들아?
어, 구두.
어? 뭐야?
사탕. 에이, 전도가 먹고 싶었던 사탕. 사탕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